동이족은 고대 중국의 문헌에서 주로 등장하는 표현으로 문자 그대로는 동쪽의 오랑캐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비하적 표현으로만 보기엔 그 내면의 복합적 의미와 역사적 맥락이 담겨 있습니다. 書經과 山海經, 後漢書 등의 고서에서는 동이족을 황하 중원 문명에서 동쪽에 거주하던 민족으로 묘사합니다. 이들은 활을 잘 쏘고 농사와 어로에 능하며 예의범절이 바르고 정직하다는 긍정적인 특징으로도 그려졌습니다. 論衡에서는 동이인을 기품이 맑고 청렴하다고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史記에서는 동이족이 단일 민족이 아니라 여러 부족들의 총칭이라는 점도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조선, 예맥, 부여, 고구려, 동예 등도 동이로 불렸는데, 이는 곧 오늘날의 한반도와 만주 지역에 뿌리를 둔 고대 민족들이 동이의 범주에 포함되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삼국유사와 같은 한국 고대 문헌에서는 동이를 단지 외부의 야만족이 아닌 우리의 선조로서 해석하려는 시도가 보입니다. 단군 신화를 통해 고조선을 동이 문화의 중심으로 해석하고 동이의 지혜와 정신을 계승한 민족으로 자신을 규정합니다. 따라서 동이족은 단순한 타자, other가 아니라 동아시아 고대 문명의 중요한 축이자 우리 민족의 시원을 설명하는 하나의 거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동이족은 고대 중국 기준에서 동쪽의 사람들을 지칭하는 용어였지만 그 실체는 다양하고 풍부한 문화를 지닌 고대 동아시아인들이며 우리 민족의 뿌리와도 깊은 연관이 있는 존재입니다. 감사합니다.